오빠네 우리 방송 보거든. 근데 너무 재밌더라고.
어떤
그 오빠의 모습이 지금 집에선 되게 희생의 아이콘. 자기가 뭔가를 다 해주고 약간
기생충, 희생, 찍소리도 못하는 막.
근데 여기선 안 그래요.
여기서?
자존감이 쩔어요. 자기 인기 많았던
아, 자존감 이야기가 많이 나오네요.
어디서든. 밖에서도 그래?
장난 아니에요. 난 진짜 진짜 소름이.
영민아, 저 티 입으면 설거지 해야 돼, 알지?
맞다.
이거요?
아, 참고로 윤형빈 씨는 설거지를 거의 안 했어요.
국민 설거지 티야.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러니까 이제 해야지.
진짜야?
너 이제 설거지를
왜 안
오빠.
하고 거기서부터 이제 빨래 가고 뭐냐 애들 밥 주고 이런 것 쫙 가야 되는데 일단 기본은 설거지야. 애를 등교를 시켜야지.
유치원. 등교를 시작하면서 이제 설거지 다 같이
너무 행복하다.
제가 등교를 시켜요?
당연하지.
등원시킨 적도 손가락 안에 들어요.
아니 1호는 숨겨진 곳에서 나오는 거야.
<laughs> 길고 긴 여정.
그렇지.
지금 16쌍 중에 지금 3쌍만 바라보고 있는 것 뿐이지.
사실 다 저기 1호 안 되려고 노력하지 속으로는 다 곪고 터졌어.
그래.
아니 근데 형빈이도 사업.
계속해요.
제가 지금 안 그래도 어플 하나 만들고 있어요.
아이고.
왜?
응?
이거 난 처음 들은 얘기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얘는 저 제2의 이봉원이야. 봉원이 형이야.
난 미선 선배 볼 때마다 나도 나중에 저렇게 되겠구나.
질러 보는구나 그냥.
근데 내가 미선 언니랑 옆에 가까이 있잖아. 미선 언니가 근데 너무 이봉원 선배님을 사랑하더라고.
맞아, 맞아.
이봉원 선배님이 내가 봤을 때는 한 방에 있어.
그건 좀 다르네, 나랑. 이봉원 선배님이 지금 짬뽕집 그렇게 잘 됐는데.
아니 그런 사업적인 거 말고 남자로서의 매력.
아이. 멋있어요. 아니, 저는 뭔지 알겠어요.
진짜. 근데 그 섹시함이 있어.
맞아요.
그거를 박미선 선배님이
또 사진 나왔다.
매주 나오니?
빠져있더라고. 그래서 지금 못 헤어나오시는 거더라고.
그 섹시함에.
여보가 빠져있는 그거. 여보가 빠져있는 그거.
웃음소리 너무 웃겨.
아, 나도!
아, 왜 웃어?
나도!
쪼꼬 같은데요,
빠져보고 싶다!
그래서
와, 빵 터진다, 진짜.
아, 소름.
경미야 좋겠다.
와, 대박.
나도 빠져보고 싶다.
왜 웃어?
나 너무 웃긴다.
여보, 당신의 깊이에 내가 빠질 수 있을까? 나도 빠져보고 싶다.
오빠 지금 남성 갱년기 와가지고 지쳤네.
힘든 거야.
쌍꺼풀 생겼어.
오늘 뭐, 월요일이지?
응.
월요일부터 이렇게 지치면 어떡해요, 뭐.
집에서 얘기를 많이 안 하나요?
잘하나.
월요일만 되면 신이 나가지고 막 얘기해요.
왜?
월요일만 되면 오빠 왜 이렇게 말이 많아?
응.
이러면 아 주말에 집에서 얘기를 많이 못 해갖고 여기서라도 얘기해야 된다고. <laughs> 월요일마다 말이 너무 많은 거야.
그런데 오늘은 그 신난 날에 내가 나와서 지금 말이 급 없어진 거야?
모든 에너지를 다 뺀 거야.
아, 그랬구나.
예.
월요일마다 와야겠다. 말 좀 해. 진짜 우리 정말 많이 싸웠거든. 알잖아.
그래, 혜이가 준이가
가장 말 없는 날이네 오늘.
<laughs> 근데 일부러 스킨십을 많이 했어.
그러더라고요.
애 보는 앞에서.
응.
그랬더니 애가 처음에 되게 어색해하고 막, 오, 어색하잖아.
내 문 앞에서요?
우리도 어색했거든? 근데 일부러 우리 엄마 아빠가 사랑하는 이 모습 이러면서 되게
응.
그래,
화목해졌어.
근데 이 양반은
맞아.
자, 둘이 안아봐.
중요해.
우리가 보는 앞에서.
되게 스킨십을 잘해요.
어?
아, 원래가?
네,
되래?
진짜요?
아이한테도 그렇고 저한테도 그렇고. 네. <laughs>
뭐야? 여태까지 무슨 뭐 말도 안 한다니. 그 매력에 빠져서 지금 헤어나오지도 못하고 이렇게 인사.
근데 진짜 스킨십을 잘해.
맞아, 있는 게 있다니까요.
야!
네, <laughs> 빠져드는 게 있대.
뭐야?
근데 그게 내가 하지마 하지마 내가 이러지. 이 양반. <laughs> 어머, 나 지금 좋은 말 했다?
야.
형빈이가 또 저런 매력이 있구나.
나는 가만히 있을게요.
그래.
전승.
그러니까는 당신이 형빈이한테 가서 기술 좀 배워오고 몸 좀 만들어 오고 푹 빠질 수 있는 그런 것 좀 배워와봐.
일전일승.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아, 힘들어 죽겠네 지금.
배워. 말만 이러지 폈어 얼굴이.
아유, 정말.
환해 그냥. 얼굴이 환해 그냥. 아유 진짜.
그래요, 예. 그래도 좋은 남편이야. 그래, 오빠가 얼마나, 여기 와가지고 애들 챙긴다고 가끔씩 이렇게 음식 같은 거 남으면은 <laughs> 가방에다가 초콜릿 이런 거 챙겨가는 거 알아요?
알뜰살뜰 하시네.
그런 것 좀 네가 말려.
<laughs>
그리고 어떤 날은, 이거 아나?
뭐.
어떤 날은 커피를 마시고 이런 거 마셨어.
응. 응.
화장실 갔다 오더니 콜라를 먹으면서 오는 거예요.
응. 응.
그래서 콜라 어디서 났어?
응.
그랬어. 그랬더니 화장실 갔는데 누가 콜라를 버려놓고 간 거야.
어머.
근데
야, 막 웃으면 안 돼요.
이게 무슨 얘기야?
<laughs> 진짜야.
정말?
콜라에
어떤 건 줄 알고.
화장실에 있던 걸 그냥 주워. 에이, 그런 소리 하지 마. 우리 개그계 황제가 내 우상이
에이.
내가 오빠 이거 갖다 버려.
나의 우상이라고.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도 모르잖아. 야, 무슨 소리야. 여기 지금 아직도 아이스 여기 약간 물이 묻어있고 이런 거 먹어도 된다고 해서 그대로 가져와서 먹는 거야. 이 오빠 뭐지?
아이, 거짓 너무 지어내지 좀 마.
이 오빠 돈도 많이 번 오빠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아이고, 여보.
선배님 아니라고 좀 얘기 좀 해보세요, 선배님.
그리고 이런 커피 하나 사주잖아요?
어.
메이커 커피 사주면 녹음 4시간 안에도 반 정도밖에 안 먹었어.
어. 왜?
아껴 먹는다고.
아,
아, 제가 이따 하나 사드릴게요.
아니, 콜라는 <clears throat> 하나씩 얘기를 한다면 콜라는
내가 진짜 그렇게 동호했나 보다.
응.
새 거였어.
아니, 새 거라도.
새 거가 거기 있어서 누가 내가 보니까 딱 새 거가 거기 딱
딴 거야, 안 딴 거야? 안 따진 새 거야.
아니, 이런 거, 이런
이거.
아, 여보, 그만해.
콜라. 이런 콜라를.
아, 그럴 뿐이 아니야.
아, 진짜 이런 걸 가져와서 먹어.
아이, 뭐 무슨 거렁뱅이야, 무슨.
그게 무슨 소리야?
그걸 집어먹게.
이렇게 하는 거 말고?
햄버거 콜라 이렇게 된 거.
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난 캔인 줄 알았어. 아니, 내 눈으로
그런 거지가 어딨어.
새 거였대, 새 거.
자막이 아니야, 내가 몽골인처럼 시력이 좋아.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진짜.
<laughs> 진짜요.
아, 나 정말.
진짜야?
나의 우상이라고.
아니야, 별의별 거 다 주워 먹어.
진짜야?
아, 진짜.
다 주워 먹어.
진짜야?
진짜 다 주워 먹어요.
나 미안한데 어렸을 때 별명이 땅끄지였어요.
아.
그래, 진짜.
아니 봐봐. 증인이 있네.
응.
경미도 지금 매일 보니까 알잖아.
그래서 나는 그 집에 베란다에 쌓아둔 거 보고 아, 저럴 수 있다.
어. 그치?
난 저럴 수 있다. 그래서 어떤 날 진짜 초콜릿 주면 헤이랑 준이 준다고 다 가져가요.
그러니까.
여보, 10,000원짜리 하나 없어?
뭐.
식사라도 하시게. 선배님, 콜라 원 없이 사 드세요. 나 우산이란 말이야.
이거
저걸 또 받아.
이것도 받아.
아이고,
야, 이것도 받아.
야, 너 줘, 이거 이런 거 받지 마.
우산이란 말이야.
<laughs> 왜? 라고 하려고 그랬지 지금. 입 모양이 왜?
아, 우상이.
근데 진짜
아니 10,000원짜리 주지 이거 너무 크니까 돌려줘야 되잖아.
아,
10,000원으로 줘.
세상에
뭐라고?
그렇다면, 예.
이런 남자가 없어요. 이렇게 알뜰하고.
너도 현금이 많이 없구나.
아니, 제게 아니라, 와이프
<laughs>
내 걸 왜 줘?
거예요.
난 이 오빠한테 많이 뜯겼단 말이야.
지 것도 아니면서.
그거
아, 서로 다 너덜너덜해지는 것 같은데?
자기도 다 그냥 너도 그냥 부인 덕에 그냥
남는 게 없네요, 지금.
아주 사연이 많아요. 제가 쌓인 게.
할 말이 너 진짜 많다. 나보다 에피소드가 더 많아.
네.
한번 스튜디오에 나 대신 네가 나와야 되겠어.
내가?
너가 내가 우리가 좀 이게 아이템이 떨어질 때쯤 네가 나와서 얘기 좀 해줘. 그러니까 아유.
네.
그 왜 그랬을까? 경미 그런 얘기를 왜 했을까 갑자기. 그래서 아유 모르겠어 그냥. 그러니까 개그맨이 이런 게 문제입니다. 예, 그렇게 조금 웃기겠다고 그렇게 그래서 오해를 하실 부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아 이거 참 어떻게 하지? <laughs> 참 미안합니다. 예, 미안합니다.
미안 팩트를 얘기했지.
사실이라 미안.
두 분도 나오셔야 돼요. 내가 보니까 하더라고요.
야, 근데 윤형빈은
네.
진짜 왜?
설거지를 한 번도 안 했다는 게 뭐.
안 했대.
그러니까. 네.
간땡이가 부었구나.
애 학교도 한 번도 등원 안 시켜줬대잖아.
그러니까. 와.
현숙이 누나가 혼자서 하고 있는 얘기를 내가 제일 옆에서 제일 듣잖아.
네.
네.
진짜 웃긴 거 많아. 그러니까 진짜로 간땡이가 부은 거지.
간땡이가 부었구나. 미쳤구나 이제. 라디오 곧 잘리겠어. 상태가 안 좋아, 상태.
그거. 앞으로 좀.